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수이코인의 우상향 추세의 채널 안에서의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우리 단타 대응을 잘할 수 있을까라는 영상을 주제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자, 수이코인에 대한 실시간 이슈와 호재, 공시에 대한 일정들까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네, 매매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운영되는 카톡방에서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들 공유받으면서 네, 투자 수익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요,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수이코인 네, 우리 저점에 계속해서 반등하는 타점마다 카톡방에서 이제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자, 눌림목 구간 여러분들 주요 지지선 그리고 반등 타이밍에 네, 목표가 가격대까지 네, 도달하고 꺾일 때 매도 사인까지 정확하게 공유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코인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우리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어제도 밀크코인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자, 이제 하루 만에 오전장 만에 우리 오백이십 원 정도까지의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의 이제 수익을 챙겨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물론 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을 냈지만 어쨌든 목표가 기준으로 십삼 퍼센트 정도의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천만 원 기준으로 투자를 했다면 백삼십만 원 정도, 그리고 이천만 원 기준으로 투자를 했다면 이백육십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단기간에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이유는, 자, 밀크코인의 과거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요한, 자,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뚫어내면 자, 요 자리가 뭐다? 돌파 자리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고요. 자, 그리고 강한 수급이 유입된 캔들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을 하고 딱 세 시간 기다렸더니 네, 십삼 퍼센트 정도의 투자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꾸준하고 안전하게 여러분들 코인 계좌 수익 승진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알트코인, 비트코인 방향성 맞춰서 비트 눌러줬다가 비트 반등할 때 알트코인들은 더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 큰형님인 비트코인 방향성 우리 계속해서 좀 추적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자, 무료 추천 코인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하단 번호로 네, 숫자 일 번 문자 남기셔서 네, 무료 추천주 같이 매매하시면서 좋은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요. 자, 이번에 요 위에서 이제 저항을 받았어요. 그래서 천육백오십 원과 자, 천칠백 원 가격이 현재 강한 저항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네, 꺾이지 않는 마음이 아니라 자, 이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다라는 것에 네, 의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채널을 자, 이렇게 똑같이 올라가고 있는 채널을 이런 식으로 좀 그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채널 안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추세선에 닿으면 계속 네 번 정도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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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도 이제 나올 것이다라는 관점에서 자, 보면요. 위로 추세 상단 네, 뭐 대략적인 목표가가 한 천팔백 원, 네, 뭐 천칠백오십 원, 뭐 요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번 시세가 분출되고 여기서 이제 꺾인다. 그리고 다시 반등했다. 그러면은 여기서의 목표가는 천칠백 원, 천팔백 원 구간이 아니라 천팔백오십에서 천구백 원 구간까지 추가 상방이 열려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요 강한 저항대 라인대를 돌파를 못했어요. 돌파하려고 하다가 꺾였습니다. 근데 현재 가격에서는 자, 밑으로 짧게는 천오백 원에서 천오백이십 원 가격, 자, 요 과거의 지지 라인대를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다가 이 저항대를 뚫어내고 지켜줬기 때문에 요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위로 추가 상방 얼마까지, 이 단기적으로는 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요 가격을 돌파했다. 그러면은 저는 이 차 천칠백오십에서 천팔백 원 구간, 그리고 요 매물대를 소화하고 추가 시세가 바로 나오면 좋지만은 자, 저항받는다. 그러면은 천육백오십 원이 지금은 저항이지만은 돌파한 이후에는 지지로 바뀌면서 그 다음 시세가 저는 천팔백오십에서 천구백까지 여러분들 단타 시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코인으로 이제 매매하는 데 있어서 그냥 싸게 잡아가지고 쭉 들고 가는 것도 방법이지만요. 자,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차익 떨어질 때 제가 지표를 하나 추가해 놓을게요. 자, parabolic 지표라고요. 이게 강세인지 약세인지를 여러분들이 점검할 수 있게 좀 도와주는 지표거든요. 요 땡땡땡, 요 지표에 대한 색깔을 제가 초록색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선을 뭐 이런 식, 네, 너무 한 요 정도로 좀 해서 보도록 하면요. 자, 바닥에서 강세 전환될 때 매수해가지고, 그리고 위에서 어떻게 될 때, 이 저항대에서 차익 떨어질 때, 약세 전환될 때가 여러분들 매도 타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똑같아요. 추세 하단 강세 전환된다. 그럼 매수한다. 그리고 이 강세 약세 반복하다가 우리 주요한 추세 상단에서 약세 전환될 때가 매도 타점이고요. 또 여기서 똑같습니다. 무너지고 또 강세 전환될 때 눌림목 매수해서 또 폭등할 때, 요 추세 상단 약세 전환될 때 매도하셔가지고 익절하고, 또 무너진 가격에서 다시 최근에 강세 전환되고 있죠. 강세 전환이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이 돼서 시세가 나온다 라고 했을 때 주요한 저항대 구간에서 네, 또 약세, 약세 전환된다, 즉 꺾인다. 그러면 여러분들 매도하셔서 수익 챙기고, 또 빠지면 우리 또 강세 전환될 때 매수해서 올라가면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을 세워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 드린 우리 수이코인, 네, 여러분들이 주요 저항대 오늘 이야기 드린 가격 라인들 잘 숙지하시고요. 그리고 요 저항대에서 강세가 끝나고 약세 전환되는데 고점에서 뭐가 된다, 네, 차익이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진다면은 자, 매도 대응하고 그리고 나서 반등하는 타점에 여러분들 추가 네, 폭등, 추가 시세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이코인이 무너지고 있지만 천오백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요 채널 안에서의 네, 등락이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오히려 눌림목 구간 여러분들 매수 타점으로 잘 활용해서 반등 타이밍, 오늘 제시해드린 목표가 가격대까지 네, 익절하고 빠졌을 때 다시 잡아서 추가 수익 노려보는 그런 기회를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핵심 지지와 저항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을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소통방에서는 우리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네, 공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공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들, 자, 하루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내는 걸 목표로 하지만, 자, 운이 좋을 때는 자, 몇백 프로 크게 수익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내기 어렵다, 그런데 어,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같이 공부하면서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우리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이렇게 크게 수익 잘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셔서 네, 좋은 결과 여러분들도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통방 참여 방법은요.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네, 우리 추천 코인들 매수매도 타점 같이 네, 공유해 드릴 거니까 함께 매매 전략 세우시면서 단타 수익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그리고 수십 프로 수백 프로의 큰 상승도 같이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